안녕하세요. 요리 알려주는 남자 밍스타입니다. 표고버섯 덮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표고버섯 네 개는 밑동을 제거한 후 천으로 한번 닦아 편 썰어주세요. 다진 돼지고기 오십 그램을 준비해주세요. 여기에 후춧가루 약간, 소금 약간을 넣고 밑간해주세요. 마늘 세 개는 편 썰어주세요. 양파 반 개는 채 썰어주세요. 프라이팬에 기름 없이 표고버섯을 살짝 구워주세요. 프라이팬에 식용유 이 테이블스푼을 넣고 고기와 마늘을 볶아주세요. 고기가 익으면 물 오십 밀리리터, 간장 이 테이블스푼, 미림 일 테이블스푼, 물엿 일 테이블스푼, 양파를 넣고 졸여주세요. 그릇에 쌀밥 백오십 그램을 담아주세요. 그리고 표고버섯을 먼저 담아주세요. 덮밥 소스를 밥 위에 올려주세요. 마지막으로 가쓰오부시 한 줌을 올려주세요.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